네, 유한양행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유한양행이 상승한 이유는 간략하게 한번 살펴볼 건데, 사실 그보다도 이제 유한양행이라는 기업의 그 탄생과 현재 유한양행이 경영을 하고 있는 그 방식에서는 분명히 현재 기업들이 배울 만한 부분들, 모범이 될 만한 부분들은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유한양행의 상승 이후부터 간단하게 살펴본 다음에 유한양행이 전통적으로 이제 제약사의 강자, 그리고 앞으로 기업에도 좀 모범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어떤 부분들 포인트가 있는지, 왜 이제 신뢰와 믿음의 기업이라고 제가 이렇게 썸네일에 써드렸는지, 네, 그런 부분들 같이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유한양행 관련해서 키움증권에서 간략하게 분석한 리포트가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1위 구축에 나선 아스트라제네카 반격을 기다리는 존슨앤존슨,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유한양행의 상승 이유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 렉라자, 네, 그리고 존슨앤존슨의 항암제 리브리반트의 병용요법이 경쟁 약물 대비해서 내성 억제 효과가 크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병용요법이 계속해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나왔었던 여러 가지 신약 중에서 두 가지를 섞어서 조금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다면 같이 이제 결합을 시키는 방식이죠. 근데 이게 제약사가 다르다 보니까 두 제약사 간의 이제 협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병용요법에 대한 그 시장의 흐름들은 앞으로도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나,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됩니다. 일단 존슨앤존슨이 마리포사의 임상 3상 시험에서 경쟁 약물에 비해서 그 상피세포 성장 인자 수용체 변이, 비소세포 폐암 내성 억제 효과가 크다라는 임상 결과를 공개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그 폐암 얘기가 나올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러니까 폐암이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비소세포 폐암이랑, 네, 비소세포 폐암과 이제 소세포 폐암 두 가지로 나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통 이제 치료제를 얘기할 때는 거의 비소세포 폐암을 얘기를 합니다. 그죠? 소세포 폐암은 많이 안 나와요. 네, 여기서 비는 이제 아닐 비자입니다. 소는 작을 소고요. 네, 그렇게 되게 되면 이제 소세포 폐암은 작은 세포 폐암, 비소세포 폐암은 사실상 큰 세포 폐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중에 뭐가 더 위험하겠어요? 네, 요게 더 위험하겠죠, 기본적으로. 그래서 비소세포 폐암 관련된 치료제들이 훨씬 더 많이 나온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내용으로 이제 알고 가셔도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그 존슨앤존슨이 이제 마리포사 임상 3상 시험에서 경쟁 약물에 비해서 좋은 내성 억제 효과가 크다라는 것을 밝혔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더 주목을 받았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병용요법이 기본적으로 단독요법보다는 일정 부분 효과가 더 커요. 그거는 유한양행뿐만이 아니라 이제 다른 약품에서도 똑같이 비슷하게 좀 나오는 그 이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제 그 타그리소와 리브리반트 렉라자 병용 봤을 때 이제 리브리반트 렉라자 병용이 이제 괜찮은 그런 효과들을 내고 있다. J&J의 발표가 나올 건데 그 발표가 늦을수록 그 효과들은 조금 더 커질 것이다 라는 관련 내용입니다. 어찌되었던 간에 쉽게 말하면 경쟁 약물 대비해서 내성 억제 효과가 좀 더 큰 것으로 확인이 됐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현재 주가 상승은 그런 부분들을 이제 반영하면서 주가 상승을 일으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썸네일 써드렸죠. 신뢰와 믿음의 기업. 기업 자체로는 유한양행에 대해서 배울 점이 좀 많다라는 생각이 기본적으로 드는데요. 유한양행은 사실 국내 제약업계 선두주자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전통, 오랜 정통을 가지고 있고 혁신적인 경영 방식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제 성장 모델을 찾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상당히 중요한 게 있어요. 52%라는 수치인데 요 수치가 의미하는 부분이 있는데, 유한양행은 국내 최초로 전사원 주주제를 실시한 기업입니다. 국내 최초로 전사원 주주제, 전사원이 주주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었냐? 유한양행의 이제 창업주가 유일한 회장님인데 여기 중에서 이제 보유주식 52%, 엄청난 액수죠. 보유주식의 52%를 직원들에게 그 당시에 무상으로 나눠줬어요. 그래서 공유와 신뢰를 바탕으로 한 기업 문화를 구축을 했습니다. 대단한 거죠. 직원, 사원이 다 주주면 어떻겠어요? 당연히 기본적으로 애사심이 생길 겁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회사에 열심히 일을 해서 회사의 주가가 올라가면 자기들의 그 수익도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회사 일에 좀 충실할 수 있는 이런 기업 환경들을 좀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동사의 그 관계사 중에 유명한 기업이 있죠. 네, 뭐가 있습니까? 유한킴벌리가 있습니다. 유한킴벌리도 복지라든지 사내 내부 문화가 굉장히 잘 구축돼 있는 것으로 존경받을 기업으로 뽑히고 있어요. 그래서 유한양행 제약바이오 사 중에서는 상당히 그 옳은 기업 정신을 구축하고 있는 그런 업체로 좀 주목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제 제약바이오주가 중요한 부분은 뭡니까? 결국은 R&D입니다. R&D. 연구개발에 어느 정도를 투입하고 있냐. 네, 최근에 이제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5년간 약 8천억 정도를 R&D 비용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1조 원에 육박하는 기업이니까 상당히 높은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금액들이 결국은 투여가 되면서, 그리고 사원들이 애사심을 갖고 회사의 경영에 참여를 해서 적극적인 의견을 개진하면서 현재까지의 이런 모멘텀들을 조금 만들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내용들도 있습니다. 네, 복지 맛집 유한양행 평균 근속연수 12.8년 기록을 했는데, 요 12.8년이라는 근속연수가 어떤 분들이 보기에는 뭐 엄청 긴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게 어느 정도라고요? 네, 제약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복지 기반으로 근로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것으로 좀 알려져 있는 기업, 그게 바로 뭐다? 네, 유한양행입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직원 평균 근속연수가 12.8개월을, 12년 8개월을 좀 기록을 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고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기업에는 그 직급 체계에 있어서 직급은 당연히 있죠. 그러니까 직급은 있지만 그 직급에 따른 그 위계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강해서 이제 억압하고 이런 문화가 아니라 상당히 이제 존중하고 다양한 문화를 기반으로 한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고용이라든지 뭐 승진이라든지 아니면 월급, 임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전 인사에서, 전체 인사에서 차별이 없고 또 양성평등도 상당히 잘 실현하고 있다라는 평가들을 꾸준하게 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뭐 이런 행사들도 있어요. 사원운영위원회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리버스 멘토링이라고 해서 매월 첫째 주 금요일에 리뉴얼 데이 이렇게 해서 사원과 대표 임원이 참여해서 상당히 자유롭게 이제 그 의견도 나누고 이런 그 행사들이 있고요. 창립기념일 행사에서는 10년과 20년, 30년 근속사원에게 이제 상금과 휴가, 유급휴가입니다. 유급휴가를 좀 제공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출산 지원 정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모두 다 제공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게 현재 이제 유한양행의 그 뿌리를 좀 잇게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그 유행이 되고 있는 ESG 경영에도 유한양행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ESG 위원회 중심의 환경영향 저감 활동을 시행하고 있다. 그래서 사원복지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이제 친환경적인 행보들도 꾸준하게 보여주는 기업이 바로 어디다? 네, 유한양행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한양행 하면 이제 뭐 렉라자라든지 여러 가지 그 관련된 약품에 있어서의 성장 기대감 이런 것들도 물론 있지만요. 일단 실적이 기본적으로 좀 탄탄하게 받쳐주는 기업이기도 하고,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런 올바른 기업 문화, 뭐 전사업 주주제라든지 적극적인 R&D에 대한 투자라든지 직급 간의 이제 위계 질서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런 부분들을 지키면서 자유로운 의견 개진과 승진, 그리고 최근에 트렌드가 되고 있는 ESG 관련된 정책까지 펼치고 있다. 이런 기업들이 아주 장수 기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내부의 튼튼한 경영진을 바탕으로 앞으로 이제 나아갈 수 있는 단추가 생겼을 때 굉장히 이제 빠르게 좀 치고 나갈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진 그런 업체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특히 요즘에 이제 제약바이오주가 계속해서 주목을 받잖아요. 뭐 이유는 말씀드린 대로 이제 금리 인하 기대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FOMC에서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최근에 있었던 국내 금통위에서는 금리를 동결했지만 인하에 대한 소수 의견이 있었어요. 네, 그 말은 다음 달 금통위에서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번 달에는 미국의 금리 인하, 다음 달에는 한국의 금리 인하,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금리 인하 대표 수혜주가 제약바이오주기 때문에 제약바이오주에 대한 관심은 기본적으로 계속해서 갖자. 그래서 유한양행의 상승 모멘텀은 잠깐 말씀드렸고, 기업 문화라든지 올바른 그런 경영 실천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이런 기업이 또 100년간은 장수기업이라는 생각이 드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술적으로는 이제 13만 5천원 정도를 1차 라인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매물이 좀 많기 때문에 거래량이 붙어주는 구간에서는 한번 튈 수 있지 않겠냐. 근데 사실 좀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역시 단기보다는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바라봐야 될 그런 종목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이 돼요. 이렇게 유한양행처럼 사원 친화적인 그리고 주주 친화적이기도 한 이런 정책들을 좀 이어갈 수 있는 이런 기업들을 좀 많이 발굴하신다면 또 장기 투자에 적합할 수 있는 기업들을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을 분석하시는 것도 장기 주식 투자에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